융프라우 브이아이피 패스를 끊고 저희는 이제 융프라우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린델발트 갔다가 그린델발트에서 아이거로 가서 아이거 프레스 타고 융프라우 가면 됩니다. 오늘 브이아이피 패스 이 일권을 끊어서 여러 가지로 활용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브이아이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타고 갈 아이거 익스프레스입니다. 어, 융프라우 아이거 프레스 타고 갑니다. 우리 형이 탔으면 이미 똥 지렸을 듯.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슬슬 고산병이 도지고 있습니다.
구라치지 마세요.
진짜입니다. 지금 아이거 익스프레스 끝에 도달했습니다.
시키고 있는 거야?
저희는 여기가 거의 정상이라고 해도 무방한 곳에 와버렸고요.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코튜브가 고산병에 와버렸습니다. 지금 저는 고산병이 왔지만 참고 융프라우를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서현 친구와 지금 저의 타, 융프라우의 탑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융프라우에. 하지만 저는 고산병을 시름시름 앓고 있습니다. 와,
와, 아 무서워.
와우.
패러글라이딩 아무것도 아니었네.
패러글라이딩도 이 정도 아니었나?
뭔 소리야, 애기 저기 끝까지 봐봐.
이 정도 아니었어?
아, 오금저려.
오호. 와. 와, 밑에 봐봐.
오금저려.
Excuse me. 아, 오케이. 진짜 대박입니다. 여기 진짜 진짜 웅장합니다. 어, 융프라우 포토존입니다. 사람 너무 많아서 조심조심스럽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지러워.
애기 옆에 봐봐.
와, 진짜 웅장하다.
오! 나쁘지 않은디? 오, 나쁘지 않은디? 헉, 나쁜디.
아, 진짜.
저희 이제 여기서 사진 다 찍고 내려가서 컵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융프라우
만세.
이중인격. 여기 와서 다섯 번 계속 사진만 찍어주는 서연이. 계속 사진만 찍습니다. 계속. 계속. 진짜 대박입니다. 두 번 다시 못 올 수도 있는 융프라우.
진짜.
카메라로 많이 담아가겠습니다.
저기도 높고 이쁘다.
바이. 컵라면 먹으러 갑시다. <laughs> 혼자서 내려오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서연이 보십시오. 잘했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융프라우 정상에서 먹는 신라면. 아, 저건 뭐야?
여기 트레킹 하는 것 같아.
어, 이동, 이동?
이동할까?
그래, 그래. 안녕하십니까요. 저희는 융프라우에서 내려와서 그 밑에 있는 유람선 탈 수 있으면 타러 갑니다. 이거 융프라우 브이아이피 패스 끊으면 무려 공짜라는 사실.
한 시간 반 탄대.
어, 너무 긴 거 아닌가? 아무튼 요거 타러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유람선이 끝나서 유람선은 못타고 저기 보이는 하파클룸?
하더클룸.
하더클룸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슈.
또 타야 되나?
그만, 그만.
Une terrasse
올라갑니다.
panoramique.
이게 하더클룸 전망대 view입니다. 옆에 보는 게 브리엔츠 호수고 오른쪽에 보이는 게 튠호수입니다. 인터라켄은 호수 두 개 사이에 있는 도시라 해서 인터라켄입니다. 먼저 가. 나 똥마고개가 돼서 그래. 빨리 가. 와.
와.
이렇게 안 떨어뜨리게 조심해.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다 즐기고 굉장히 피곤해서 얼굴이 돌덩이가 됐잖아요.
스위스 이틀차.
진짜 고생하고 먹는 밥.
<laughs> 눈물의 여왕과 함께. 이거 같이 먹어. 파스타랑.
음. 뿅. 안녕하세요. 저희는 푹 쉬고 나와서 피르스트를 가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액티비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린델발트 피르스트에서 곤돌라 타고 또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피르스트 올라가는 곤돌라입니다. 이거 타고 피르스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피르스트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cliff walker를 걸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저희는 이 말도 안 되는 절벽을 걷고 있습니다. 진짜 개무섭습니다. 개무섭고 언제 내가 빠질지 모른다는 이 압박감, 이 압박감이 사람을 죽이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현이 옆에서 발발 떨면서 어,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는 걸까? 옆.
여기 조심해.
예, 피르스트에 있는 짚라인입니다. 요걸 타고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무서워.
오케이, 가보자고. 아, 저희는 여기 도착했습니다. 이걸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어떠시죠?
너무 무서워요.
오케이. No, no. 저희는 짚라인을 타고 내려와서 mountain cart를 타려다가 mountain cart가 밑에서 문제가 생겼다 해서 지금 한 오랫동안 못 탄다고 해서 어, 밑에 트로피 카, 뭐 바이크인가? 그거 타고 내려갑니다. 그거 타러 내려갑니다. 후후. 여기서 스위스에서 그네 타보셨습니까? 저는 지금 스위스에서 그네를 타고 있어요. 요 바이크는 아니고 자전거지만 페달 없는 자전거를 타고 저 길을 쭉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몰골이 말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시작. 와. 모. 모. 아, 저희 어, 어썸한 바이크까지 타고 이제 돌아갑니다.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어요.
여- 이런, 이번 유럽 여행에서 최고? 나도 인정. 자,
내 최애 나라.
이번에 또 다음에는 또 어떤 게 있을지 또 떠나보겠습니다. 그린델발트에서 내려와서 그 인터라켄 오스트에 있는 쿰마트로 왔습니다. 저희가 웨스트에 살아서 웨스트에 있는 쿰마트 가는데 거기랑 비교도 할 수 없이 엄청 크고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장 다 보고 근처에 있는 그 유람선 한번 탄 다음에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엔츠 호수를 유랑하는 유람선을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스위스 아마 마지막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Let's go!
저희는 이제 여기서 브리엔츠 호수 좀 즐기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헐렁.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삼겹살. 밥 먹고 아마 시간 되면 카지노 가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카지노 안 가면 그냥 짐 정리하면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도박하러 가기!
후후, 저희는 카지노로 도박하러 갑니다. 몇 배로 불릴지 한번 기대가 됩니다.
고고고!
한번 가봅시다잉. 울지 울지 웃을지는 한 시간 뒤에 저희가 표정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고! 자, 저기가 천국이 될지 지옥이 될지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안녕.
너무 짜릿했어.
허탕맨 나갑니다. 모든 걸 잃고 갑니다. 불과 지금 몇 시야? <laughs> 진짜 뭐 한 시간 했어. 그치?
어, 근데 재밌었어.
그걸 한 시간 동안 했다고? 벌써?
한 시간 동안은 아닌 것 같은데.
와, 우리 아홉 시 한 사십 분에 들어왔어.
아, 그래? 와, 도파민 역시 무섭다잉?
와, 진짜 무섭다. 아무튼 지금 저는 돈 다 잃고 가고, 서연이도, 서연이는 그래도 원상복구 정도는 했습니다. 저는 순식간에 돈 다 잃었습니다. 아, 일단 집 가서 씻고 정리 좀 한 다음에 내일 오스트리아로 넘어가서 간단하게 뭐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카지노 절대 안 가. 안녕. 빨리.
떠납니다. 세 번째 나라로
세 번째 나라가 어딥니까요?
오스트리아.
네.
잘츠부르크.
<laughs> 저희는 오늘 스위스를 떠나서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로 갑니다. 모차르트의 생가, 바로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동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